국민들 100명 중에 48명 정도가 윤석열을 찍었어. 그죠? 투표자 중에.
네. 네.
근데 국민들 중에 지금 35% 정도가 아주 잘하거나 좀 잘하고 있는 편이다라고 대답을 해요.
네.
생각을 해요.
네.
근데 이제 이 사람들은 왜 이렇게 생각을 하냐 하면 진짜로 그렇게 생각해서 그런 게 아니고 뭐 근거가 있어서 그런 게 아니고 내가 윤석열을 찍었잖아.
네.
찍었는데 이 사람이 엉망으로 하고 있다 그러면 내가 잘못한 게 되잖아. 근데 내가 괴롭잖아.
아. 어.
이걸 인지부조화라고 그래요. 이걸 피하고 싶어.
어.
이 상태 괴롭기 때문에.
아.
그래서 이재명은 악마여야 돼.
아.
이재명을 잡아넣는 건 완전히 정당한 거라 해야 돼.
음.
문재인은 빨갱이라 해야 돼.
음.
이제 인지부조화를 해소하기 위해서 이런 쪽으로서 내가 옳았어라고 계속 주장하는 거예요.
아.
그리고 이제 확증 편향. 이제 그렇게 생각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런 생각과 충돌하는 정보는 다 배척하고, 그러니까 막 0.3% 올라도 올랐다 이러면 이거는 막 대통령 지지율이 이제 바닥을 찍고 상승세로 올라왔다 이렇게 받아들이고, 그다음에 뭐 지지율이 또 떨어져서 30%가 무너졌다 이렇게 얘기하면 아우 저거 빨갱이 여론조사에서 이렇게 <laughs> 해서 이제 확증 편향을 하고요.
구나. 배척하고. 아. 어.
그다음에 이제 집단 동조 심리. TK 지역에서 왜 그렇게 지지율이 높게 나오냐?
음.
속으로 이게 잘못하는 거 아니야라고 생각하다가도 다 어디 가보면 다 윤석열 대통령 잘한다고 그러잖아.
내가 어.
그러니까 아 잘하나 봐, 내가 잘못 생각했나 봐.
<laughs> 어. 아, 내가 잘못 생각하는구나.
이렇게 가는 거고.
어.